자, 이어서 <clears throat> Human Life 3 보자. 주제. 어떻게 아이들을 충분히 따뜻하게 입히는가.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애들을 어떻게, 어떻게라는 건 가을이든 겨울이든 부모님들이 그 아기들 또는 뭐 애들은 아니지만 초등학교 저학년들 옷을 어떤 방식으로 입히니? 막 껴입잖아. 그치? 추운 것보단 따뜻한 게, 더운 게 낫다 그래서 막 껴입잖아. 그 누구의 생각인 거야? 부모님의 생각인 거잖아. 그런 방식으로 애들을 따뜻하게 입히잖아. 그런 방식이라는 게 벌써 뉘앙스가 어때? 좋아? 아니지. 보자. 자, 많은 부모님들은 모르더라 이 말이지. How to decide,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뭘 결정해? 뭘 결정해? 외출할 때, 외출할 때, going outside, 외출할 때 자기들 자식들을 어떻게 따뜻하게, 얼마나 따뜻하게 옷을 입혀야 되는지. 얘는 동사지. 왜 앞에 to부정사가 나와 있고 뒤에 their children이라는 목적어가 있으니까 얘는 동사. 그러면 옷을 입히다겠지? 외출할 때 자식들을 얼마나 따뜻하게 옷을 입혀야 될지를 결정하는 방식. 그치? 그걸 잘 모르더라. 됐지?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좋은 방법은, 좋은 규칙은 네가 의미상의 주어니까 to부정사보다 먼저 해석해야 되지. 네가 그 자식을 옷을 입히는 거야. 어떻게 입혀야 돼? 어떻게? In the same number of items. 똑같은 수의 옷가지를. 똑같은 수의 옷가지와 더불어 가지고 뭐 이를테면 내가 가디건을 입었어. 그러면 가디건을 입히는 건 아니더라도 가디건 정도의 어떤 따스함이나 그 정도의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옷을 입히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수의 옷가지 또는 똑같은 비슷한 종류의 어떤 의류의 방식으로 옷을 입히면 되는 거야. 또 다른 문장이지. 그럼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거야. 네가 그날 입게 될, 여러분이 그날 입게 될 똑같은 수의 어떤 아이템들이라는 방식으로 애들을 입히는 게 좋은 규칙입니다. 너는 그냥 가디건 하나 걸쳐놓고 애는 뭘 입히는 거야? 파카를 입혀. 파카. 두터운. 그것도 뭐 여기 800 써져 있는. 추울 수 있어. 감기 걸릴 수 있어. 또 뭐라고 이제 위안을 하는 거야? 애들은 감기 잘 걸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됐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with perhaps 아마도 뭐 one extra coat, 뭐 하나의 여벌 옷 정도 챙기면 더 좋겠지, 혹시 모르니까. 또는 스웨터나 blanket, 뭐 담요라는 건 짧은 작은 가벼운, in cold weather, 특히 추울 때 뭐 이 정도 여분을 하나 챙겨가라는 거지, 더 입히라는 게 아니라. 근데 이런 방식, 이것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렇게 여벌의 옷을 챙겨가는 이런 것은 당연히 사실을 보여주는 건데 어떤 사실이냐? 그 매우 어린 애들은, 매우 어린 애들, 그러니까 뭐 어린 애들이라면 3살, 4살 이런 애들은 많이 활동적이니 아니니? 뭐 4살, 5살, 6살 넘어가면 이제 미친 듯이 날뛰잖아. 하지만 매우 어린 애들은 활동성이 높아 낮아? 낮지. 덜 활동적인 거야. 누구보다? 부모님인 나보다는 덜 활동적이라는 이 사실을 반영하는 것이다. 이것은 그 사실을 반영하는 건데 이것이 뭐야? 혹시 모르니까 아까 뭐라 그랬어? 아마도 extra coat, sweater or blanket in cold weather 에 하나 더 뭐 여벌로 가져가라 그랬잖아. 그치? 이건 뭘 감안하는 거야? 사실을 감안하는 거야. 감안하다라고 해석하자. 어떤 사실? 어린애들은 덜 활동적이야. 덜 활동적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성인들보다 덜 움직이니까 추위를 조금 더 타겠지. 그치? 그러니까 뭐 그 정도 참고해서 여벌의 옷을 하나 가져가자 이 말이지. 좀 까다로운 문장이야 이거 사실은. 문맥적으로 흐름 못 잡으면 이해를 못하는 문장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장들은 문장 위치 또는 나아가서 뭐가 나올 수도 있어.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진하게 해놔. 아, 진하게가 아니라 여러분들 암기해두세요. 자, 그 다음 문장. 근데 애들이 나이를 먹으면서 그리고 더 나이를 먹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겠어? 활발해지고 활동적이게 되면서 열이 많이 나지. 근데 부모님은 부모님의 기준에서 따뜻한 옷을 막 입혀버리면 애들 짜증내잖아. 싫어하잖아. 그치? 그래서 그들은 begin to want to have some say. Say라는 건 말. 자기들만의 어떤 발언권을 갖길 원하기 시작한다. 뭐에 관련됐냐? 지금 옷을 얘기하는 거지. 뭘 입을지에 대한. About what they should wear. 그들이 뭘 입을지에 대한. 이 지금 문장이 어떻게 보면 전체 내용의 요지니까 암기해 두세요. 종종 그들은 예측할 수 있어. What they need. What they need to wear. 그들이 뭘 입어야 될지를 예측할 수 있어. 부모님보다 더 잘. 그러니까 그들의 발언권이 틀린 게 아니라는 거야.
자기들도 알 거란 말이야. 예를 들면 어제, 그제 부모님 말 안 듣고 고집 펴가지고 그냥 얇게 입고 나갔다가 어우 추워가지고, 그럼 그 다음날 바보가 아니고선이야. 시행착오를 겪을 거 아니야. 한두 번 지나면. 그러면 엄마 나 오늘 이거 입을래? 너 어제 추워했잖아. 또 그러면서 팍 하죠. 그러면 안 되지. 애가 이제 선택할 수 있겠지. 생각을 해봐. 어떤 애들이 자기가 얼어 죽고 싶어 하겠어. 아무도 얼어 죽기를 선택하지 않잖아. 이 말은 자기가 알아서 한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도 문장 위치. 왜? 아까 앞서서 얘기했지만 우리들보다 더 잘 알다 그랬잖아. 더 잘 알지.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얼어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자기들이 잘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옷을 이를테면 좀 얇은 옷인 것 같다 했을 때 얼어 죽으려고 그걸 선택하는 게 아니라 알고 있는 거야. 밖에 나가서 이 정도 활동하니까 이 정도 입으면 적당하다는 거야. 자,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 어때? 애들을 옷 입히는 경향이 있어. 옷 입히는 경향. 어떻게 입혀? 내가 편하게. 내가 보기 편하게. 내 기준에서 편하게. 내 기준에서 안전하게. 내 기준에서 따뜻하게. 이렇게 입히잖아. 그치? 자, at a level, 레벨인데 어떤 레벨이냐? Seems comfortable for them, the parents. 그들, 즉 부모님 입장에서 편안해 보이는이야. 진짜 편안한 것도 아니고 그래 보이는 레벨로 애들의 옷을 입히는 경향이 있어. 이것도 어순 배열. 뭐라기보단 애들 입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너무 부모 입장에서 옷을 입혀버리는 거야. 부모 입장에서. 활동적인 애들, 자꾸 움직이고 활동적인 애들, 어떤 활동적인 애들인 거야? Spend, 시간, ing, 뭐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지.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 Running, jumping, climbing 이런 걸 하면서, 그것도 밖에서 한두 시간도 아니고 a good deal of, a great deal of, 상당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활동적인 애들이 두꺼운 옷 입으면 짜증만 내고 오히려 역으로 부모님이 없을 땐 벗어버리지. 벗으면 어때? 반팔티만 있어. 그러니까 차라리 적절한 옷만 입히는 게 낫지. Need less clothing. 더 적은 또는 더 얇은 옷이 필요하다 이 말이지. 누구보다. 맨날 운전이나 하고 운전하면서 히터 틀어놓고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히터 틀어놓고 이런 부모님들보다, 이렇게 천천히 느린 잘 움직이지도 않는 부모님들보다. 그러니까 부모님 기준에서 옷을 입히면 안 된다. 즉 애들을 어떻게 따뜻하게 입혀야 되는가, 부모님 기준이 아니라 애들 기준에 맞춰서 입히자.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아, 선생님 이렇게 밑을 보는 게 카메라가 지금 작동을 하는지 보는 거야. 요 밑에 이게 불이 켜지거든. 자, 주제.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주위의 누구, 주위의 시선에 상관없이 또는 그런 시선에 우리가 맞짱 뜰, 맞설 용기가 있어야 되지. 그걸 얘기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야. 자, standing up, 서 있다. For something, 뭔가를 위해 서 있는 것. 즉 뭔가를 위해 서 있다라는 건 뭔가를 위해서 내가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뭔가를 추구하는 것, 이렇게 하자. 그 뭔가가 뭐야? 이제 여러분에게 또는 나에게, 여러분에게 중요한 뭔가를 위해 서 있는 것. In the face of, 뭐뭇에 직면해서, 뭐에 직면해서, 모든 어려움, 그리고 모든 유혹. 어려움과 유혹이 뭐냐? 우리 삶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삶에서 또 다른 문장이잖아. 그러면 항상 또 다른 문장에 나오면 괄호 열고 닫아줘. 우리 삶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어떤 어려움, challenge, 도전, 어려움, 그 다음에 유혹에 직면해 있을 때, 맞서 있을 때, 여러분에게 중요한 뭔가를 위해 꿋꿋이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이게 동사야. 그러니까 이거 잘 잡아도 어법으로 시험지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 주어 동사 사이가 너무 벌어져 있잖아. 그럼 애들이 동사를 못 찾을 거라고 생각해서 여기 어떻게 하겠어? take냐, taking이냐 이렇게 막 잡아버린단 말이야. 또는 to take냐. 여긴 본동사기 때문에 이런 준동사는 절대 안 돼. Takes a great deal of. 아까 great deal of 하면은 상당한이라 그랬지. 상당한 용기가 필요하다. 다시 한 번만 해석할게. 이게 주제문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일상에서 직면하고 마주치는 어떤 어려움 또는 유혹에 직면해 있을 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꾸 저놈이 PC방 가자 그러는 거야. 이 유혹에 직면해 있어. 나한테 중요한 것, 나한테 중요한 건 공부하는 거지. 나한테 중요한 뭔가를 위해 꼿꼿이 서 있고 이걸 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는 것은 당연히 상당한 용기가 필요하다. 친구가 딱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PC방 가자 그러는데 나 오늘 공부할 거야. 쉽게 말 못하잖아. 그치? 분명 용기가 있어야 되지. 자, 그러려면 여러분은 여러분 배우자와 negotiate, 협상하다. 협상하다라기보단 여기서 뭐라고 하면 될까? 충분한 대화를 할 필요가 있고, 협상하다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가 뭐 때문이겠어? 설득할 필요가 있고, 또는 다른 사랑하는 사람들, 뭐 배우자뿐만 아니라 식구들, 자식들 또는 부모님들, 다른 사랑하는 사람들 또는 여자친구와도 협상할 필요가 있지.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위해, 중요한 뭔가를 위해 뭔가를 추구하는 것. 즉, 여러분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 배우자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과 협상해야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예를 들면, such as, 뭐뭐와 같은, 즉 예를 들면이야. 예를 들면 여러분 결정했어. 뭐 하기로? You wanna go back to school at night. 밤에 학교에 돌아가길 원하는 것을 결심하는 것과 같이. 밤에 학교에 돌아가는 걸 결심한다? 무슨 소리야? 내가 이제 남편 또는 내가 와이프인데 학교에 돌아간다는 건, 다시 돌아간다는 건, 한동안 이제 손을 놓고 직장 생활하고 이제 애들 키우다가 대학원을 가고 싶은 거야. 예를 들자면 돌아가는 거잖아. 다시 공부로. 그치? 그것도 대학원, 이제 야간 대학원. 엄청나게 반대할 거 아니야. 지금 나 당신 없어서 나 지금 설거지거리도 많고 애들도 키워야 되는데 그렇게 혼자만 네 하고 싶은 거 하면 나는 뭐 하라는 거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설득을 해야 되겠지. 또는 그렇게 설득도 해야 되고, 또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행동을 바꿔야만 해. 어떤 행동이냐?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으로부터 기대하는 행동들을 바꿔야만 해. 내 친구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것. 학교 땡 치면 뭐뭐 PC방으로 달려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왜? 그동안 계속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근데 그런 행동을 바꿔. 쉽지가 않지. 친구들도 그렇게 기대하고 나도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아. 이런 행동을 또 바꿔야만 할지도 모른다. 됐지? 금요일만 되면 릴리랄라 술 마시러 다니면서 친구들이랑, 선생님 입장에서 술 마시러 다니는, 그러면 친구들이 당연히 이제 금요일 오전쯤 오후쯤 되면 연락 오겠지. 자, 어디서 만나자 그랬는데, 아, 나 이제부터 공부해야 돼. 그러면 미침? 정신 나갔어? 이럴 거 아니야. 이런 행동을 바꿀 또 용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첫 번째 아까 뭐라 그랬어?
Negotiate, 설득하고, 그치? 협상해. 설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서 원하는, 기대하는 이런 행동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용기가 있어야 돼. 자, 예를 들면 어쩌면 나는 또는 여러분들은 항상 항상 You've always been the life of the party라는 게 뭐냐면 그 파티를 즐겼던 사람들, 노는 걸 좋아했던 사람들 이런 뜻이야. 항상 파티만을 즐기고 파티의 인생을 살아왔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have to decide to focus on eating right. 제대로 적당하게 올바르게 먹는 것에 집중하기로 결심하고 이제 술도 제한하기로 결심하고 그 다음에 매일 밤 잠도 푹 푹 자기로 자는 것을 집중하기로 결심했어. 맨날 파티에 다니다. 파티에 다니면 어때? 맨날 이것저것 먹고 술 먹고 그 다음에 파티니까 새벽 늦게까지 놀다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뻗고 그러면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근데 이젠 제대로 된 삶을 살기로 결심했어. 그러면 주위에서 뭐라 그러겠어? 친구들은. 아니, 이 미친놈 아니야? 쟤 누구지? 누구세요? 이러잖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친구들이 이제 궁금해하기 시작해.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군지 모르는 게 아니잖아. 그치? 가끔 우리 장난치면서 어, 누구세요? 이런 표현 쓰잖아. 내 정체성을 궁금해하기 시작한다는 말이지. 쟤 왜 저래? 그렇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다는 거야. 즉, 보장이 없는 거야. 자기 규제. 자기 규제라는 건 그동안 해왔던 걸 바꿔야 되잖아. 그치? 이런 것들이 쉬울 거라는 보장이 없어. 절대 쉬울 거라는 보장이 없어. 여기서 말하는 자기 규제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야? 자기 규제. 앞서서 어땠어? 밤만 되면 파티에 나갔어. 맨날 처먹고 술 처 드시고 그 다음에 잠도 처 안 잤어. 그러다 올바르게 먹고 술도 제한하고 나아가서 일찍 잠자리에 든다는 건 일찍 귀가한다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삶에 자기 규제가 쉬울 거라는 보장이 분명히 없단 말이야. 절대 쉽지가 않을 거란 말이야. 하지만 여러분이 그 여러분에게 중요한 뭔가에 be commit to 하면 뭐뭇에 헌신하다야.
뭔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뭔가에 헌신한다면 여러분들은 용기를 찾게 되는데 어떤 용기야? 아니야, 아니야. To say no, 아니야. 이건 아니야. To things, 이런 것들에 no라고 말할 용기를 찾게 될 거야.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야? 올바른 것이야? 아니면 어떤 것들이겠어? 좋지 않은 것들. 그치? 막 시도해. Dissuade from your course. 여러분의 그 과정, 코스가 과정이잖아. 삶의 과정에서 여러분들을 자꾸 낙담시키려고 하는. Persuade가 뭐야? Persuade가 설득하다야. 그러니까 하지 못하게, dis야, dis. 하지 못하게 설득하는 거야. 즉 낙담시키다. Discourage야, discourage. Discourage, 낙담시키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건데 내 어떤 과정, 내 삶, 내 삶에서 나에게 어떤 일을 하는 걸 낙담시키려고 하는 이런 것들에 no라고 말할 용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됐지? 그래서 다시 한번 주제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 자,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어떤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 목표라는 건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중요한 것을 이제 추구하려면 당연히 몇 가지 어려운 상황에 맞설 용기가 필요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는 조금 피해가 될 수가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을 설득해. 됐지? 그 다음, 내가 어떤 행동을 하려고 그러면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기대하는 나와 내가 바꾸려고 하는 행동과 다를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러면 그 다름을 받아들이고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됐지? 자, 요지 보자. 자기 자신의 관점으로 현실을 바라본다. 자기 자신의 관점으로 현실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다툼이 생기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제 사고가 났어. 정말로 사고가 났어. 근데 분명히 내 기준에서는 사고를 낸 그 아줌마까지는 아니고 뭐 내 연령대. 그러면 아줌마인가? 그러니까 분명히 잘못했거든. 100% 잘못했거든. 근데 결과가 나온 거 보니까 반반이야. 뭐 아주 크게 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였는데, 그것도 누구 관점이겠어? 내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근데 보험사는 제3자잖아. 아니, 어떻게 보면 보험사는 내 편이잖아. 근데 거기서 50대 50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면 그게 맞는 거겠지.
그치? 자, 우리 각각은 이런 현실을 바라봐. 뭘 통해서? 우리 자신의 렌즈, 즉 우리 자신의 시각을 통해서. 그러니까 왜곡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while we may share certain belief, 특정한 믿음은 공유할지도 모르지만, 특정한 믿음을 공유한다는 건 특정한 생각은 비슷할지도 모르지만 공유하니까, 그치? 그럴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절대로 똑같은 관점, 똑같은 렌즈, 똑같은 관점, 똑같은 렌즈를 가질 수 없을 거야. 누구와? 다른 사람들과. 왜냐하면 이미 살아온 과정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생각의 어떤 혼합, 여러분의 생각은 여러분에게만 독특하기 때문에, 즉 각각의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르고 어떤 사물을 바라봤을 때 또는 어떤 생각을 했을 때 그 생각의 기준, 출발점이 다르기 때문에 관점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됐지? 이 문장 어순배열로 나오기 정말 좋은 문장이야. 이 문장의 주어는, 동사는 consider, 명령문이지. 목적어는 이렇게 볼까? You and a friend? 자, 한번 보자. 한번 너와 한 친구를 생각해 보자. 너와 한 친구를 생각해 보자. 자, as an example는 어쨌든 간에 뭐가 되는 거야? 부사구지, 전치사구잖아. 전치사구. 없어도 되는 거지. 거기 갖다 꽂은 거야. 자, 한 예로서 너와 한번 친구를 우리가 고려해 보자. 어떤? 지금 벽에 그려진 그림을 관찰하고 있는. 그치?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을 관찰하고 있는. 근데 선생님은 사실 이렇게 바라봤어. 방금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얘가 목적어, 얘가 이 목적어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 근데 이렇게 해석해도 말이 되고 저렇게 해석해도 말이 되고 문법적으로도 둘 다 맞아. 근데 선생님 처음은 이렇게 봤어. 처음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렇게 소유격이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목적격으로 쓰거든. 지금 목적격이지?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를 먼저 해석해. 한번 해석해 볼게. 여러분과 친구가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을 관찰하고 있다는 걸 한번 고려해 보자. 괜찮지? 그치? 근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어느 쪽으로 봐도 괜찮아. 벽에 그려져 있는 그림을 봤어. <clears throat> 근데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겠어? 똑같은 그림을 보는데 분명히 두 사람의 시각차가 있기 때문에 다르게 해석하고 다르게 생각한다, 다르게 판단한다는 내용이 나오겠지. 자, 그 그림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는, 그치? 그 그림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는, 이게 주어야.
동사는 이게 되겠지. 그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예를 드는 거지. 일단 이 괄호는 좀 이따 보고 그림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는 뭐에 달려 있어? 위치에 달려 있어. 위치. 어떤 위치? From which you view the wall. 여러분이 그 벽을 바라보는 위치에 달려 있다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이쪽에서 바라보는 거랑 또는 이쪽에서 바라보는 각도에서 바라보는 것과는 그림이 분명히 달라 보일 수가 있지. 그치? 자, 그 그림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는 뭐에 달려 있냐면 위치야. 어떤 위치냐? 여러분이 그 그림을 바라보는 위치에 달려 있을 것이다. 예를 들면 그 태양이 빛이 그림에 태양이 비칠 거 아니야? 햇빛이 비칠 거 아니야? 그 벽을 얼마나 밝게 brightly하게 반사하는지 또는 만일 그 빛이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는지 그렇지 않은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얼마나 밝은지 그리고 햇빛이 그림자를 어떻게 드리우는지에 대한 이런 그 벽에 대한 평가는 분명히 위치에 달려 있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게다가기 때문에 문장 which로 나올 수가 있어. 게다가 여러분의 시각, 여러분의 관점이라는 건 결정할지도 몰라. 결정할지도 몰라. WH 의문사, 의문사 뒤에 뭐가 나온다? 절이 나오고 이 절이 명사절, 즉 determine의 목적어야. 여러분의 시각, 여러분의 관점은 결정해. 여러분이 그 어떤 그림 속에 smudge라는 건 뭐라 그러면 될까? 그 얼룩? 얼룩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그 다음에 fingerprint라는 건 뭐야? 이거 지문? 지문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붓자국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즉 저쪽에서 봤을 때는 어떤 얼룩이 보일 테고 이쪽에서 보면 안 보여. 반대로 이쪽에서 봤을 때는 붓자국이 보이고 저기서 보면 안 보여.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림이 달라 보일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관점, 우리의 시야, 우리의 시선은 같을 수가 없다는 거야. 항상 자기 관점에서만 현실을 바라본다는 거야. 그치? 자, 여러분과 여러분의 친구가 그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 같은 위치를 점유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동시에 같은 나 위에 걔도 이렇게 올라타? 그림을 보는데 내가 있으니까 나도 거기 있을래. 그래도 나한테 안겨서 같이 이렇게 봐? 그렇게 할 수 없잖아. 그치? 같은 위치를 점유하고 차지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이 그 그림을 바라보는 같은 위치. 이 친구는 아니야. 지금 선생님이 밑줄 그은 거는 요 앞에 있는 포지션을 수식해 주는 거야. 선행사가 포지션이야. 여러분이 그 그림을 바라보는 같은 위치를 점유하거나 차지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똑같은 장소에 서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같은 관점을 공유할 수 없을 것이다. 절대로. Never ever. 앞으로도 이런 뜻이야. 됐지? 그래서 잡아. 문장의 주어, 동사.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가 좀 벌어져 있지. 그리고 요지문이기 때문에 어순배열 암기하세요. 자, 보면 쏘리. 동사가 여기 있네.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현실을 바라보는 방식은 똑같더라 이 말이지. 똑같아. 똑같다라는 건 앞에 있는 내용과 똑같다라는 것은 다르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알아둬야 돼. 근데 어순 배열이기 때문에 암기를 할 수 있겠지? 뭘 제외하고는? 여러분의 위치가 물리적인 위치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여러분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또한 마찬가지라는 거지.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물리적으로 우리가 그림을 바라보는 거와 비교했을 때 그 위치, 물리적인 위치는 아니지만 마찬가지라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문장. 여러분의 위치는 정신적인 위치이고 각각의 관점은 가장 중요한, 서로 독특하고 다르더라 이 말이지.